주님의 터치를 여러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에 이 자리에 풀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믿음의 영이 지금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증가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가 이 시간에 증가되게 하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영광이 그 자비가 오늘 사랑의 강물처럼 우리 가운데 흘러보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만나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여러분의 손으로 하늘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십자가에 매달리고 계신 그 주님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그 팔복이 산상수훈이 산에서 선포되고 있는데 제자들이 무리들이 듣고 계신 것처럼 그 말씀 앞에 우리의 겸손한 모습을 그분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오시어서 모든 것들을 증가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이 시간에 풀어지게 하십시오. 그 기쁨이 더 풀어지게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영적 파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믿음의 진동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자들로, 무가치한 것들을 가치 있는 것들로, 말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들이 샘물 솟아나는 것처럼 이 시간에 솟아나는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우리 마음 안에 폭포수와 같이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생수의 강이 넘치도록, 생수의 강이 넘쳐나도록 모든 우리 지 우리의 약한 것들을 태워버리기를 원합니다. 씻음받기를 원합니다. 받는 자는 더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와 소망 주님이 아시지요. 풀어주십시오. 아버지 더 풀어주십시오. 우리 메마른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한국에 비가 와서 조금 가뭄이 해소됐지만 그 전에는 얼마나 심했던지 강둑이 말라버렸습니다. 수많은 물고기들이 메말라버렸습니다. 논밭이 메말라버렸습니다. 소낙비 쏟아지듯이 쏟아지게 하심에 아버지 하나님 천지가 진동하듯이 비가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강둑이 이제는 무너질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 물이 물이 채워졌습니다. 그런 성령의 아버지여, 하늘의 물동이가 각 사람 머리 위에 주님을 향해서 손길을 올려드리는 두 손 위에 마음에 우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웅덩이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수가 채워지기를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함이 우리 기독교는 절대적으로 형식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습니다. 주님의 진리를 통하여서 삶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우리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하늘의 변혁을 각자 우리 개개인에서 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분깃을 분깃을 룻과 같이 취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의 사랑의 결혼을 맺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그 임신케 하시고 출산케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명력 넘치는 믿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